헌이 잡으러 간다. 헌이 잡으러 간다. 야! 헌이가 잠자리인가? 아니? 슉!
아니야.
슉 잡았다!
아니야.
어?
혼자.
헌이 혼자?
응.
혼자 뭐?
응.
헌이 혼자 잠자리 잡아? 헌이 엄마 무서워하니까?
응.
헌이 엄마보다 씩씩해요?
응.
엄마보다 잘 잡을 수 있어요?
엄마 보고 뜯어요.
엄마 못 가, 무서워서?
네. 허니 찾아줘.
헌이가 한번 찾아봐. 그럼 엄마는 구경할게.
찾아와.
무서워?
응. 저기 있어.
어디? 안 보이는디?
엄마 보고 뜯어줘 못 가.
엄마 무서워서 못 가?
네.
엄마 별로 안 무서운데 잠자리.
아버지, 아버지.
할아버지?
네.
아, 할아버지가 헌이 잠자리 많이 잡아줬었지?
네.
엥? 잠자리를 보고 잡아야죠. 나 잠자리가 보이지가 않는데? 잠자리를 일단 찾아. 헌아, 첫 번째는 잠자리를 찾아라. 잠자리를 찾아라. <laughs> 잠자리를 찾아라. 보여? 그렇지! 잡아! 헌이! <laughs> 여기 있다, 여기. 안 돼. 일단은 잠자리를 찾았지. 두 번째는 잠자리가 멈춰야지.
엄마 해볼까? 줘봐. 저 있지?
여기.
저기 날아다니네.
엄마, 여보, 여기 있어.
알았어. 어떻게 잡을 거야? <laughs> 잠자리채 안으로 손을 넣어서 잡아야지. <gasps> 날아가겠다. <laughs> 날아가겠다, 헌아. 위에가 뻥 뚫려 있잖아.
엄마가.
엄마가 잡아봐?
응.
아.
아, 엄마, 저기, 엄마가 저기.
날아갔어. 날아갔어요. 또 잡아줄까?
네.
알았어. 오, 우리 헌이 잠자리 잡았네. 잠자리가 다리가 많아? 잠자리. 예.
아까.
엄마 다리에 올려놔? 나 이제 날려줄까? 날아가고 싶대. 휙 날려주자. 오, 잘했어. 어? 저 풀에 붙었다. 헌이가 너무 날개 세게 잡았나 보다. 좀 쉬다가 날아갈 거야. 잠자리가 어떻게 날아, 헌아?
이,
<laughs>
철.
응, 돌. 헌이 돌을 수집해?
또, 초, 또,
<laughs> 돌이 몇 개야?
엄마.
우와, 몇 개야 이게?
소가,
두 개? <laughs>
소가.
돌이 엄청 많은데? 5개 되는 것 같아.
뿅. 이거 엄마 주는 거야?
응.
어우, 고마워요. 이거 엄마 다 가져가? 자, 이거 다 엄마 가져가?
아니.
아니야? 다시 또, 다시 넣어? Oh my God. 헌아. 헌아. <laughs>
엄마가.
엄마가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오케이.
돌을 이걸 다 왜 여기다 담았을까?
이 엄마.
엄마가
응. 오케이.
돌을 들어?
네.
돌을 들으라고? <gasps> 무거워서 찢어지겠다.
차.
안 돼, 이거. 이렇게 하다 찢어져, 이거. 약해가지고.
엄마가.
엄마가 들으라고?
응.
이봐, 이봐, 이봐. 아이고, 이거, 이거 찢어진다. 못 들겠다, 헌아. 찢어질 것 같아. 들리지도 않아.
엄마.
이제 돌 좀 빼자. 그 너무 커. 어, 빼, 빼.
엄마.
어, 이거만 들고 가자.
엄마.
엄마 뭐.
오늘 초 많아.
저 안에 돌 많아?
네.
거긴 위험해, 헌아, 그래도.
많아.
많아.
초 많아.
돌이 많네. 나 길에도 돌이 많아. 돌 다시 버려? 돌 두고 가게? 그래, 원래 여기 있었으니까 여기다 두고 가자.
엄마, 엄마.
응, 오라고?
가자.
집에 가자? 그래. 헌이 집 어디야?
저기요.
저기야. <laughs> 헌이 집에 가자.
우우.
왜?
해님.
해님!
네.
해님이 뭐?
초여가.
어.
초여도.
어?
꼭꼭 쳐다요.
아, 해님이 숨었어?
네.
꼭꼭 숨어라.
네.
해님이 구름에 가려졌어?
네.
그러네.